안녕하세요. 팜러닝 구독자 여러분. 혁신적 지식의 씨앗이 되는 지식한잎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그 자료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이렇게 달라집니다. 여기서 특히 해양수산부 소관의 주요 정책 변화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어떤 변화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핵심만 좀 빠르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어, 미래 세대를 위한 준비가 좀 눈에 띄네요. 구월부터 고등학교에서 해양과 생활이라는 새 교과서가 나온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기존 교과서를 개정해서 보급하는 건데요. 특히 환경하고 생태교육 내용을 많이 강화했다고 해요.
아, 요즘 그 중요성이 커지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게 해양과 직업이라는 진로 탐색 보조교재도 같이 나온다네요.
오, 진로 탐색까지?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 그 갯벌 생태 해설사라고 있잖아요.
네네, 들어봤어요.
이분들 양성제도도 좀 바뀝니다. 하반기부터 양성기관을 더 지정하고요. 음, 특정 자격이 있는 분들은 교육 시간도 기존 팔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으로 확 줄여서 간이 과정도 만든다고 합니다.
아, 전문가 양성 문턱을 낮추는 거군요. 해양 보호 인식을 높이려는 그런 의도겠죠.
네, 그런 맥락으로 보입니다. 미래 세대 교육 강화랑 전문가 양성을 동시에 추진하는 거죠.
자, 그럼 교육 분야에서 이제 산업 지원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십이월부터 바다봄이라는 시스템이 가동된다는데 이게 정확히 뭔가요?
아, 바다봄이요? 그게 해양수산 분야 연구개발, 그러니까 알앤디 관련한 여러 절차들을 그냥 한 곳에서 온라인으로 다 처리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이에요.
원스톱으로요?
네, 뭐 기술 인증이나 평가 신청하는 거, 기술 거래 정보 확인하는 거, 또 창업 투자 정보 같은 것까지요. 이걸 다 바다봄에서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그 되게 편리해지겠는데요?
그렇죠. 게다가 이제 정부의 다른 시스템, 뭐 아이알에스나 나라장터 같은 곳이랑도 연동을 시켜서 기업들 편의를 아주 크게 높이려는 그런 시도입니다. 디지털 전환 흐름의 하나로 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그럼 기업 지원 얘기 나온 김에 그 소상공인 관련 내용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사설항로 표지 관리 업체들 규제 완화가 있다고요?
아, 네, 맞아요. 시월부터 시행인데요. 그 민간업체가 관리하는 등대나 부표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업체들이 가끔 기술 인력이 부족하거나 해서 일시적으로 등록 기준에 미달할 때가 있거든요.
어, 그럴 수 있죠.
그럴 때 이제 바로 제재를 하는 게 아니라 유예 기간을 좀 더 줍니다. 소기업은 육십 일, 소상공인은 구십 일까지요. 그 기간 안에 자진해서 시정할 기회를 더 주는 거죠.
음, 영세한 사업체들한테는 좀 숨통이 트이겠네요.
네, 약간 맞춤형 지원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산업 분야로 넘어가 보죠. 여기는 정말 내용이 많더라고요. 가장 좀 주목할 만한 변화는 뭘까요?
음, 몇 가지 큰 흐름이 보이는 것 같아요. 첫째는 온라인화랑 유통 쪽 변화인데요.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 시장에서 취급하는 수산물 품목이 더 늘어나고요.
아, 온라인 거래가 더 활성화되겠군요.
네, 그리고 시월부터는 먹는 해양 심층수 유통 전문 판매업이라는 신고 규정도 새로 생겨요. 유통 경로가 좀 더 다양해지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어업인 지원 강화도 있죠. 소규모 어가 직불금 대상이 확대되고 또 안전 관련해서.
네, 맞아요. 그 팽창식 구명조끼 보급 지원 사업. 이게 한시적이긴 한데 어업인 안전을 직접적으로 챙기겠다는 의지가 보이죠.
네, 중요하죠.
근데 또 재밌는 게 십이월부터는 마을 어장 안에 유료 낚시터를 설치할 수 있게 허용을 해요.
어, 그래요? 어장 안에 낚시터요?
네. 그러면서 동시에 양식장에서 발생하는 질병 삼 가지를 법정 전염병으로 지정해서 관리는 또 강화하고요.
아하, 약간 규제 완화랑 강화가 같이 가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수산자원 활용이랑 보호 사이에서 좀 균형을 잡으려는 모습인데 이게 앞으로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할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규제 합리화나 행정 간소화도 있었죠. 낚시어선 승선명부 사본 보관 의무 면제된다거나 칠월부터요.
네, 그런 불필요한 서류 부담은 줄여주고 또 십이월부터는 어선 건조, 개조 등록제처럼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부분은 제도를 새로 만들고 효율성이랑 관리 강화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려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해상 안전하고 교통 시스템인데요. 어, 자율운항 선박 얘기가 눈에 띄네요.
네, 이게 이제 미래 기술이죠. 칠월부터 이 자율 운항선박 실증, 그러니까 실제 운행 테스트를 지원하기 위한 안전성 평가 기준을 마련해서 시행합니다.
기술 도입 기반을 닦는 거군요.
맞습니다. 동시에 또 무역항에 오랫동안 그냥 방치된 선박들 있잖아요. 그런 거 관리 체계도 만들고 또 해운 회사들이 안전에 얼마나 투자하는지를 공개하도록 하는 안전투자 공시제도 도입해요.
아, 투명성을 높여서 안전관리를 강화하겠다.
네, 그런 의지가 보이죠.
항만 개발이나 교통 안전 규제 강화 얘기도 있었죠. 평택 당진항 배후단지 새로 공급하는 거랑
네, 시월부터 공급하고요. 또 정기 여객선 다니는 수역에 대해서 해상교통 안전진단 대상을 확대한다거나 특정 해역 내의 제한 속력이나 항법 개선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인프라 확충이랑 안전 규제 강화를 같이 하는군요.
네, 그리고 기술 활용도 빼놓을 수 없는데 칠월부터 바다내비 앱 기능이 개선돼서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사용자 편의성이랑 안전정보 제공을 동시에 잡으려는 시도죠.
네, 오늘 쭉 정리를 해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해양수산 정책은 어, 교육 강화부터 산업 지원 효율화, 수산업 환경 개선이랑 관리 강화, 그리고 첨단 기술 도입, 안전 시스템 고도화까지 정말 다각도로 변화가 있네요.
맞습니다.
이 모든 변화를 관통하는 키워드를 꼽자면 역시 뭐 지속 가능성, 안전, 그리고 효율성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마을어장 내 유료 낚시터 허용 같은 경제 활성화 조치 있잖아요.
네네.
이게 실제 현장에서 수산자원 보호라는 또 다른 목표랑 부딪힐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예상치 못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거든요.
아, 그쵸. 이론이랑 현실은 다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런 구체적인 정책 변화들이 현장에서 어떤 상호작용을 일으킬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이 변화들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